새싹분재원 안녕하세요, 새싹분 새싹입니다.
분재 이야기.
자, 오늘은 분재 사용하는 흙, 분재 용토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대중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것들만 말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사용 안 해본 것은 확실히 좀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많이 사용하시는 이제 마사나 저옥토, 녹소토, 동생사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이제 송이석이라는 뭐 화산석 이런 것들은 제가 많이 사용도 안 해봤고 많이 사용도 안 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마사입니다. 예, 마사는 깨끗한 이제 모래 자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세척과 비세척으로 나와요. 물론 비세척이 저렴하지만 손이 많이 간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저렴하니까 많이 사용하십니다. 마사의 장점은 배수가 아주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고요. 가격은 제가 봤을 때 보니까 20kg에 포대 한 10,000원 안짝이더라고요. 단점은 배수가 너무 잘 돼서 마사로만 사용하시면은 너무 잘 마른다는 점이에요. 때문에 이제 마사로만 식재를 하면은 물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마사도 많이 사용하신대요. 이 산마사는 이제 산에 있는 흙을 퍼와서 이제 깨끗이 씻어서 갖고 이제 진흙이나 황토를 제거한 후에 이제 세립마사보다 더 작은 마사를 말하는데요. 따라서 일반 마사보다는 이제 수분을 더 잘 머금는 성질이 있겠죠. 자, 다음은 저옥토랑 녹소토입니다. 저옥토랑 녹소토는 이제 뭐 거의 성질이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말씀드릴게요. 저옥토는 이제 일단 삽목이나 뿌리내림이 많이 필요한 나무들을 심을 때 많이 사용하고요. 녹소토는 이제 철쭉, 외철쭉들을 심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질은 이제 비슷하고요. 둘 다 보습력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점은 대부분 이제 성질을 이제 연질로 제작을 해서 이제 연질이 잘 부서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진흙처럼 되어서 분이 잘 막히는 상황이 나와요. 저옥토나 녹소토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금방 이제 분이 잘 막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겨울에 물 머금 상태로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그 부피가 이제 좀 커졌다가 줄었다, 얼면 커지고 녹으면 줄어들어서 분 안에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요 분 공간이 생기게 되면은 이제 바람이 너무 잘 들기 때문에 금방 뿌리가 말라버릴 수 있게 돼서 겨울엔 이제 흙이 뜨면은 화분을 잘 눌러줘야 됩니다. 물론 뭐 영하로 내려가지 않는 곳은 뭐 이제 해당 사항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가격대를 보니까 20kg에 한 2, 3만 원 하고요. 마사보다는 약간 비싼 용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동생사인데요. 동생사는 이제 마사에 비해서 보습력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대중적으로 이제 일본 마사라고도 이제 불리더라고요. 색이 마사보다는 살짝 진하고요. 용토 중에는 이제 고급 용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배수가 잘 되고 보습력이 좋지만은 단점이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예요. 제가 찾아보니까 20kg에 한 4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는데요. 흙 성질에 달라서 나무의 습성, 소나무의 명자의 습성이 다르듯이 그 습성에 맞춰서 용토를 좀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소나무는 이제 적옥토랑 녹소토로 심게 되면은 이제 뿌리가 항상 습해져 있기 때문에 좋지가 않을 수 있고요. 삽목을 할 때 마사로 하게 되면은 배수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물 관리가 쉽지 않아서 삽목이 잘 안 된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재 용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뭐 새싹이 아는 내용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많이 부족한 내용이지만은 도움이 되셔서 모두 즐겁게 분재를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